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축구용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의 마지막 경기인 셰필드 유나이티드전을 앞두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논란이었던 맨시티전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것은 아마도 축구 감독으로서 겪은 최악의 경험이었을 것이다. 이십육 년간 감독직을 해왔다. 내가 경기를 사랑한다는 건 모두가 알 것이다. 하지만 맨시티전은 즐길 수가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최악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있었죠. 맨시티가 승리하면서 아스날의 우승 가능성이 떨어지자 토트넘 팬들이 좋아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토트넘 팬들은 보고 있나 아스날이라고 외쳤고 직접적으로 환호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토트넘의 팬들은 홈구장에서 포스테코글루를 응원하지 않은 것입니다. 맨시티전이 끝난 후 포스테코글루는 팬들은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팀을 응원할 수도 있다. 맨시티가 승리할 수 있었던 건 팬들 덕분이다 라고 솔직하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 팬은 물론이고 토트넘 직원과도 다툰 에피소드가 공개되었습니다. 또한 포스테코글루가 경기장에서 선수들에게 버럭 화를 내면서 지시했던 에피소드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영국 일각에서 포스테코글루가 일 년 만에 손흥민과 결별설을 대두시킨 이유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만나러 가시죠. 얼른 다가와 구독해주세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셰필드와의 기자회견에서 일단 팬들에게 사과했습니다. 클럽의 팬들 또한 백 퍼센트 맨시티를 상대로 이기고 싶어 했을 것이다. 내가 잘못했다. 내가 내 손을 들면서 잘못 이해했다. 내가 경기 전날 이 자리에 있었고 모든 것을 조롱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너무 화가 났던 것에 대해서 실수했다고 인정한 것인데요. 맨시티의 승리를 응원하는 홈팬과 말싸움을 벌였고 경기 후에는 팀의 모습에 실망했다며 토트넘의 스몰 마인드를 정면 비판했기 때문입니다. 이 구단은 기초가 정말 허약하다. 구단 안팎이 모두 허약하다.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다. 난 토트넘에서 성공하고 싶다. 그게 내가 이 구단에 온 이유다. 남들이 뭘 원하는지에 대해선 관심이 없다. 난 이기는 팀을 만드는데 무엇이 중요한지 안다. 그것에 집중하겠다고 말했었습니다. 그런데 경기 전에도 포스테코글루의 심기를 건드린 토트넘 직원과 다툼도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영국 디 애슬레틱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 직원에게 분노했다. 맨시티를 상대로 토트넘은 유스 선수들을 써야 한다는 농담에 격앙된 반응을 보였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아니, 아무리 스몰 클럽 마인드라도 토트넘 유스들을 맨시티에 써야 한다는 농담이 어떻게 직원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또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경기 중에 폭발했다는 에피소드도 공개되었습니다. 선수들을 크게 비난하지 않았는데 시즌 막바지로 갈수록 원하는 경기력을 선수들이 보여주지 못하자 화를 내고 있는데요. 맨시티전에서도 뒤로 공 돌리지 마라, 무조건 앞으로 나아가라라고 선수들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분위기가 이렇게 흘러가자 일각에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일 년이 안 돼 팀을 떠날 것이라는 전망도 내놓고 있는데요. 일전에 비슷한 케이스의 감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의 문제점을 정면으로 지적하고 비판하고 경질된 콘테죠. 때문에 일각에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구단의 수뇌부의 분노를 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토트넘과 결별하는 사태가 벌어질까 걱정하는 거죠. 콘테는 이 클럽은 자신이 떠나도 절대 변하지 않는다면서 스몰 클럽 마인드를 정면 비판했고 그 후 경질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국 풋볼 인사이더가 불을 붙였는데요. 우리가 파악한 소식통에 따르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과 작별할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 올해 여름에 토트넘을 떠날 수 있는 징후들이 점점 포착되고 있다. 토트넘에선 상대팀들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 스타일을 파악했다는 분위기가 점점 퍼지고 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과 무언가를 더 이룰 수 있을까라는 한계에 도달했을 수 있다. 이로 인해 올 여름 토트넘 탈출할 방법을 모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손흥민과 한 시즌 만에 결별할지는 미지수인데요. 일단 팀 내 최고참 에이스이자 캡틴인 손흥민이 완벽히 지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렇게 말했죠. 우린 올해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첫 해라는 점, 그리고 그가 매우 긍정적이고 다른 축구를 가져왔다는 걸 이해해야 한다. 아직 말하기에는 이르다는 걸 알지만 우린 다음 시즌을 위해 훨씬 더 잘해야 한다. 난 여전히 그가 구단에 많은 성공을 가져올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난 올인했다. 난 그가 원하는 플레이 방식을 좋아한다. 처음 경험하는 것이다. 구단과 선수, 팬 모두가 나서야 한다. 우린 모두가 함께해야 한다. 그는 구단에 성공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줬다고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로마노 기자가 토트넘 결별 가능성을 일축해 신빙성을 더하고 있는데요. 맨시티전 패배 이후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레비 회장의 관계에 대해 로마노 기자가 통찰력 있는 의견을 밝혔다고 합니다. 맨시티전 이후 했던 강성 발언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경기 전부터 이미 생각해 오던 것이다. 그는 토트넘이 여름 이적 시장에서 큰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이 점은 토트넘 이사회도 공감하고 있다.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레비 회장을 비롯한 이사회의 갈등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영국 텔레그래프도 토트넘 구성원들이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열망했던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데뷔 시즌이 잘 전개됐다고 판단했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방식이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믿었다. 올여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원하는 리빌딩을 지원할 계획이라며 구단 내 고위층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지지한 정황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손흥민 입장에서는 당장 다음 셰필드전이 매우 중요합니다. 팬들은 챔스 출전을 놓쳤지만 토트넘이 다음 시즌에 유로파 리그는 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현재 이마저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최악의 경우의 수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만에 하나 토트넘이 셰필드에 충격패할 경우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토트넘이 패배하고 첼시가 홈에서 본머스를 상대로 승리한다면 두 팀은 승점 동률이 됩니다.
그러나 득실차에서 첼시가 앞서기 때문에 순위가 역전되는데요. 이번 시즌 에프에이컵 결승전은 맨체스터 더비로 확정된 상태죠. 선두를 달리는 중인 맨시티와 팔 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맞대결을 합니다. 두 팀 간의 전력차는 분명히 있으나 맨체스터를 연고로 하는 라이벌이기에 경기의 향방은 예측하기 힘듭니다. 만약 토트넘이 육 위로 내려간다면 맨시티의 승리를 기원해야 하는 처지가 됩니다. 맨유가 만약에라도 맨시티를 상대로 승리해 우승을 차지하면 유로파리그 출전권이 토트넘이 아닌 맨유에 주어지기 때문이죠. 맨유가 에프에이컵에서 우승할 경우 토트넘은 유로파리그 대신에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 출전해야 합니다. 챔스를 노리다가 컨퍼런스 리그까지 추락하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손흥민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올인했고 전성기를 맡긴 상태에서 이 컨퍼런스 리그는 아쉽습니다. 토트넘이 셰필드전에서 무승부 이상을 거둬 유로파리그 출전권이라도 지켜야 합니다. 게다가 손흥민의 열 골 열 도움 달성이 한 달째 미뤄지고 있습니다. 열일곱 골 아홉 도움을 올리고 있는 손흥민은 수많은 기회 창출에도 동료들이 골을 뱉는 바람에 텐텐 달성을 못하고 있는데요. 이번 셰필드전에서는 도움을 올려 통산 세 번째 텐텐을 달성하며 유종의 미를 거두길 팬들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피엘에서 텐텐을 세 차례 이상 달성한 선수는 루니, 칸토나, 램파드, 살라, 드로그바 총 다섯 명뿐입니다. 손흥민이 좌측 윙어로 나서게 된다면 텐텐 달성도 꿈은 아닌데요. 그런데 토트넘 공격진들의 결정력이 떨어지는 상태라 장담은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최근엔 토트넘 수비수들이 골을 더 잘 넣기에 반더벤에게 패스하는 게 텐텐 달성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네요. 손흥민과 포스테코글루가 웃으면서 최종전을 마무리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 축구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소식과 분석으로 보답하겠습니다.